와, 바보다. 바보다, 바보다.
혼자 남겨진 시간을 보내는 게 이젠 내겐 너무 두려운 일이 돼버렸단 걸 너 모르겠지.
바보, 바보.
네 꿈을 꾸는 밤이 오는 게 난 두려워. 이젠 내게 밤이 무서워졌다는 걸 너는 모르겠지.
내가 노력해봐도
너 때문이라서
너 때문이라서
너는
정말씨 어서오고, 유린님 어서오고.
너를 그리고
음.
너는 계속 커져만 가겠지.
짙어져가는 너를 붙잡고
생각할수록
욕 한번 해줘야 되나, 정말씨?
계속 커져만 가겠지.
레드 랜터.
널 잊어보려 항상 노력하고 있어. 괜히 더 즐거운 척 살아보고 있는 날 너 모르겠지.
막혀있네.
아, 씨발, 노래방 가고 싶다. 요즘에 안 갔더니. 석탄 여기 하나 꽉 채워놓고. <clears throat> 종말씨 욕하는 중. 조마리는 누구야? 화려한 눈빛으로 뒷모습만 보며 안녕이란 말도 없이 사라진 그대.
화려한 안녕이란 말도 없이 쉽게 흘려진
균사체? 난 균사체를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, 근데 번질 것 같긴 해.
거리는 온통 투명한 유리알 속
아마도? 번질 것 같은데, 잔디처럼. 그대 따뜻한 손이라도 잡아볼 수만 있었다면
아직은 그대의 온기 남아 있겠지만 이 바람이 부는 길가에 홀로 애태우는 이 자리 두 뺨엔 비바람만 차게 부는데
온기 남아 있겠지만 이 바람이 부는 길가에 홀로 애태우는 이 자리. 균사체 때문에 양털이 안 자랐다고? 양털도 번져?
말을 못해도
안 번지지 않아? 안녕이란 말은 해야지.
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
그대가 정말 미워요. 버섯, 옆에 버섯인데. 양 밑에, 아, 양한테서 털이 안 자란다고? 상관없을걸? 그거 그냥 콘크리트 위에다 놔도 자라는데?
그대 따뜻한 손이라도 잡아볼 수만 있었다면 아직은 그대의 온기 남아
있겠지만
비바람이 부는 길가에
홀로 애태우는 이 자리.
두 뺨엔 비바람만
아, 석탄 너무 없는데?
사랑한단 말은 못해도
석탄을 캐야 되는데.
아무 말도 없이 떠나간
안 캐지. 그 디거들은 그 흙 파느라 정신없는데. 미친 인간들. 아, 내일 그거네? 야생 초기화네, 내일. 아, 내려가면 안 되는데. 어, 내일이네? 그러게나 말이다. 벌써 초기화냐? 초기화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못 세. 그거 셀 수가 없음, 그거. 아니, 스킬 1등은 한 달에 한 번. 그건 매주 하면 개빡세. 나 뒤져.
이제 눈물 그쳐 나를 봐요. 우는 그대 더 아름다워. 내게 이 모습조차 더 남지 않도록 그냥 고개 돌려요.
마나 많다고?
그저 미안한
근데 마나가 누나 이게 그렇게 쓸 데가 없어, 딱히. 스킬 한 번씩 쓸 때 그 한 번 달고 끝이라.
해줄게.
크게 의미 없으다.
모두 이해할게요. 그댈 아끼는 마음 그분들도 같을 거란 걸.
왜 못 써? 잠겼어?
한참 동안을 비틀거렸죠. 그댈 사랑했던 그만큼.
이것저것 많이 하면 올라왔나? <clears throat>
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 다 잊어요. 내겐 마지막이 될 사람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. 나를 위해 많이 애썼단 걸 알고 있죠. 난 감사해요. 허나 이룰 수 없는
그 누나 그 저거 레벨 낮은 걸 노려봐. 다른 거. 그 마나 오르는 걔네가 있는데.